안녕하세요, 흑곰 한 스푼입니다. 여러분, 야키니쿠 좋아하시나요? 이제 야키니쿠 먹으러 일본 가실 필요 없다고 당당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외관은 분명 한국식 노포 고깃집이지만 내부는 한일 콜라보가 적절하게 이루어진 야키니쿠 노포 잠실 불갈매기 방문했습니다. 살면서 처음 보는 복수국적 노포라 이거 여권 챙겨야 되나? <laughs> 고기 냄새 더 이상 못 참겠으니 서론은 이쯤 하고 그럼 오늘도 같이 가볼까요?
A few moments later.
네, 오늘도 시간 맞춰 무사 입장했고요. 이야, 내부 분위기 좀 보십시오. <laughs> 아싸리 여기 일본풍이야 라고 광고하는 듯한 인테리어는 많이 봤어도 이런 본토 아우라가 스멀스멀 올라오는 일본 노포 감성은 한국 살면서 처음 봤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적절하게 믹스되어 있는 뭔가 오사카 골목에 재일교포 한국인 할아버지가 운영할 것 같은 분위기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어이가 없는 주류 라인업. 보기만 해도 머리가 뜨끈해지는 라인업에 뇌가 과부하를 일으킵니다. 어우, 주류 메뉴판을 보고 쫄아보기는 오랜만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무적의 필승 조합 소맥으로 <laughs> 달려줬습니다. 역시 머리 식히는 데 소맥이 정답입니다. 드디어 나온 이곳의 시그니처. 보자마자 자동 반사로 감탄이 나오는 엄청난 두께의 우설입니다. 아니 무슨 두께가 <laughs> 와, 아니 집에서 스팸 구울 때도 이렇게 썰어서 구우면 엄마한테 잔소리로 8개 64장 후드려 맞습니다. 진짜로. 찍어 먹을 소스도 주시는데 고기마다 추천 소스가 다릅니다. 우설은 가운데 레몬을 베이스로 원하는 소스를 찍어 드시면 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 마요 소스는 제 취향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아, 여긴 다른 곳처럼 캐치테이블이나 웨이팅이 아닌 매달 11일 오후 1시에 전화로 다음 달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몇십 통 하시다 보면은 받을 겁니다. 네. 바짝 익히지 말고 적당히 익히는 걸 추천드리고요. 레몬즙에 찍어서 맛을 보면 아, 이거네요. 서걱쫄깃한 식감과 뿜뿜 터지는 기름짐. 여기에 상큼한 레몬 소스가 기름짐을 눌러주고 달달한 타레 소스와 와사비도 어울림이 좋습니다. 그래도 역시 최고는 저 대파 소금 소스. 와, 감칠맛이 막 두 배 이벤트를 해버리는데 입 안에서 우설과 착착 감기는 게 예술입니다. 아, 우설은 말 그대로 소의 혀입니다. 일본말로 규탄인데 한국에선 약간 생소한 부위이긴 하죠. 아무래도 혀다 보니까 편견도 조금 있고요. 근데 여러분, 드셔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 설렁탕 드시다 보면 가끔 쫄깃쫄깃한 살코기 부위가 있었을 텐데 그 부위가 우설일 확률이 높습니다. <laughs> 이거 진짜 맛있는 부위거든요. 저 믿고 한 번만 드셔보십시오. 게다가 이렇게 두꺼운 우설일수록 진짜 최고입니다. 다음은 소꼬리입니다. 딱 봐도 기름기가 어마어마한데요. 이런 기름진 부위는 노릇하게 구워 먹는 게 맛있죠. 어차피 얇아서 은근 빨리 익습니다. 고기에는 마늘가루? 그런 거 같이 감칠맛 나는 가루가 뿌려져 있어요. 젓가락으로 드셔도 되고 같이 주시는 비닐장갑으로 닭발 먹듯이 드셔도 됩니다. 뼈랑 분리가 잘 됐다면 젓가락으로 먹어도 상관없긴 한데 상남자 특, 뼈에 붙은 고기는 뜯어먹어야 제맛이죠. <laughs> 이야, 역시 생각했던 대로 기름진 맛이 진짜 좋습니다. 이 마법의 가루 덕분인가? 기본적인 감칠맛이 있고 달큰한 타레소스와도 잘 어울리지만 새큼한 유즈코쇼, 이걸 올려 먹는 게 더 제 취향이긴 하네요. 다음은 갈비살 타레를 주문해봤습니다. 타레소스와 파가 기본적으로 뿌려져 있어서 굽기 담당이 자칫 한눈 팔다간 일행들에게 좋은 말을 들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아, 이 파 구워지는 향긋함과 약간 양념갈비 익는 달콤한 향기가 술을 짝으로 부르는 향이네요. 역시 조합은 유즈코쇼를 추천드리고 다진 마늘을 따로 주시는데 그 다진 마늘도 올려 드시면 됩니다. 달달한 소스와 파가 익으면서 탈 듯 말 듯 약간 탔나 싶으면서 고기 겉면에 싹 눌어있을 때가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알싸한 다진 마늘도 올려 먹으니 이거 슬슬 밥이 땡깁니다. 탄수화물이 마려워지는 이 타이밍에 추가 주문으로 청국장과 닭 안창살 주문해봤습니다. 이곳에 온다면 청국장은 반드시 먹어야 된다는 리뷰가 많아서 청국장을 한번 주문해봤고요. 청국장을 시키면 시뻘건이 비주얼부터 야무진 김치를 주십니다. 청국장 맛은요, 자극적이지 않고 구수하고 칼칼한 청국장입니다. 강렬한 맛보단 구수한 맛이 계속 땡기는 청국장인데요. 불판에 계속 끓으면서 더 진해지게 자기 개발도 열심히 하는 모습이고요. 와, 청국장 진짜 인정! 안 시키면 사고입니다. 이거 반드시 주문해보세요. 밥에 쓱쓱 비벼 먹으면 아, 역시 사람이 탄수화물을 먹어줘야 되네요. 고기로는 채울 수 없는 든든함에 찾고 있던 미싱링크가 끼워진 느낌입니다. 닭 안창살도 맛을 봐야겠죠. 앞서 소고기들은 약간만 익어도 상관없지만 이건 아무래도 닭이다 보니까 조금 약불로 오래 익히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 여기 닭까지 맛있네요. <laughs> 달달하게 양념된 맛과 이 쫄깃함이 술안주로도 밥반찬으로도 어디 하나 부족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역시 마무리엔 국물로 양념된 고기를 먹어야 돼요. 이쯤 살짝 알딸딸해지면서 혓바닥이 슬슬 태업을 시도할 때 이 달큰한 양념으로 혼을 좀 내주면 배불러도 입맛이 다시 슬슬 돌아옵니다. 역시 성능 하나는 확실하네요. 청국장에 남은 밥을 넣어서 술밥으로 만들어 먹고 있는데 젊은 사람들이 이걸로 되냐며 청국장을 서비스로 더 끓여주셨습니다. 사장님, 이러시면 저희를 너무 잘하시네요. 이러면 한 병 더 시킬 수밖에 없잖아. <laughs> 맛있는 음식과 따뜻한 정까지 느끼며 오늘 하루도 정말 완벽하네요. 네, 오늘 이렇게 잠실 부일갈매기를 가봤는데요. 한국에 이런 노포 야키니쿠집이 있다는 게 정말 놀랍네요. 예약이 좀 힘들긴 한데 <laughs> 그리고 음식 가격도 조금 있고요. <laughs> 그래도 국내에서 이런 일본 노포 감성은 좀 독보적인 것 같아서 재밌네요. 네, 제 점수는 이렇고요. 요새 일본 엔화 가격도 많이 올랐던데 이곳에서 일본 여행 기분이라도 좀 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맛있는 음식도 먹고 넉넉한 정까지 느끼다 보면 하루 마무리로는 제격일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도 많이 마시고 즐긴 관계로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만취하세요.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